이거나 먹어라. 아, 미안. 또 먹어라. 붕어빵이 하나에 천 원이라고? 공깃밥은 이천 원? 나 뭐 먹냐? 굶어야겠네. 집사가 쭈두두 안 줘서 떠날 겁니다. 왕, 나는 사자다. 마, 이마 네가 최고다. 맞아, 네가 최고야. <laughs> 맞아, 누가 뭐래도 네가 최고야. 응, 최고 맞아. 인정, 최고, 최고. 뭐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? 막내야, 그 가게 어디야? 앞장서. 내가 환불 받아줄게. 왜 그 녀석만 안고 있는 건데? 왜 나는 아닌 건데?
아, 피티 받으러 오셨어요? 안내해드릴게요. 이쪽으로 오세요.
안 돼! 죽지 마!
어, 야, 아, 나 물 좀 갖다 줘. 나 술을 너무 많이 마신 것 같아. 우와.
학교 잘 다녀올 수 있지? 예. 결제하기 전에 나에게 추루를 내놔야 할 거야. 안 그러면 너는 나에게 어, 어 이게 아닌데. 결제한 후에 내놔야 추루를 박... 아, 이제 조졌네. 아저씨, 아저씨 제발 세워주세요. 나 이 차 못하면 우리 엄마가 죽어요.
다음 차 타세요.
아, 아저씨 너무하네. 아, 지각이다. 집사야, 이거 봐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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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거 뭔 말인지 알지?
뭐 무슨 말인데 그게?
아, 참. 아니, 내가 이렇게 딱 하면 알아서 이게 봐봐. 내가 이걸 이렇게 이렇게 만졌잖아. 그치? 뭔 말인지 알지?
모르겠는데.
간식, 간식 달라고 봐. 어디서나 당당하게 걷기. 아, 왜 이렇게 질척거리는 거야? 어? 어, 세상에. 어? 여기를 안 밟았네.
김민수! 너 어딨어? 얼른 나와. 어?
저기 장난감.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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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, 으, 아, 음, 하, 아, 아이고 나 죽네. 아, 사람 쳤어요, 사람. 아, 경찰 불러. 아, 나, 나 전치 십이 주, 십이 주. 아, 아, 배고파. 아, 먹을 거 없나? 아, 티비만 보지 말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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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콩이잖아. 앙, 어, 뭐야? 땅콩이 물컹물컹해.
창섭아, 너 거기서 뭐하니?
아유, 스트레칭 중이야, 스트레칭. 아유, 내가 요즘 허리가 아파가지고.
안녕, 프랭크.
안녕.
거기 마음에 들어?
아니, 여기 해가 너무 뜨거워 집에 들어갈까 봐.